샬롬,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화요일 말씀을 묵상할 윤수신 전도사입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담임을 맡으신 선생님이 계셨는데 굉장히 엄격하시고 무서우신 선생님이셨습니다. 아침 조회 때나 종례 때면 항상 저희를 많이 꾸짖으셨습니다. 저와 친구들에게 듣기 싫은 소리를 많이 하셨습니다. 당시에 저와 제 친구들은 저희를 엄하게 대하시고 듣기 싫은 소리를 자주 하시는 선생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친구들 중에는 그 선생님을 싫어하는 친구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러나 졸업한 지 15년이 지나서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 당시 선생님께서 우리를 엄하게 하신 이유가 우리를 미워하셔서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듣기 싫은 소리를 하셨던 것은 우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셨던 것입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그렇게 듣기 싫었던 선생님의 말씀이 지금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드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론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이야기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이야기가 말하는 길이 옳은 길일 때가 있습니다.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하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옳지 않은 길로 빠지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에도 이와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께 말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듣지 않는 세대 속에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통치 초기에 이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임했습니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여호와의 집에 경배하러 오는 유다의 모든 성읍 사람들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말을 전하여라. 한마디도 빠뜨리지 마라. 혹시 그들이 귀 기울여 듣고 각자 그의 악한 행동으로부터 돌이킬지도 모른다. 그러면 그들 행위의 악함으로 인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했던 재앙을 돌이킬 것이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가 너희 앞에 놓은 내 율법을 따르지 않으면, 또 내가 너희에게 되풀이해서 보냈으나 너희가 귀 기울이지 않았던 내 종들, 예언자들의 말에 너희가 귀 기울이지 않으면, 내가 이 집을 실로처럼 만들고 이 성읍을 세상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저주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을 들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라고 명령하신 모든 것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마치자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말했다. 네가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 왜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집이 실로같이 되고 이 성읍이 황폐하게 돼 사람이 살지 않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느냐. 그러고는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집에서 예레미야 주위로 모여들었다. 유다의 관료들이 이 일들을 듣고서 왕궁에서 나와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서 여호와의 집의 새 문 입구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그러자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그 관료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했다. 이 사람이 죽는 것이 합당하니 이는 당신들의 귀로 들은 것처럼 그가 이 성읍을 대적해서 예언을 했기 때문이다. 그러자 예레미야가 모든 관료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 이 집과 이 성읍에 대해 너희가 들은 모든 말들을 예언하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너희의 행동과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해 말씀하신 재앙을 마음에서 돌이키실 것이다. 보라, 나는 너희 손 안에 있다. 너희 생각에 좋고 올바른 것으로 내게 행하라. 그러나 만약 너희가 나를 죽이면 너희는 죄 없는 피를 너희와 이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위에 흘리게 하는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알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정 나를 너희에게 보내 너희의 귀에 이 모든 말들을 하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남유다를 여호야김 왕이 다스릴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남유다 왕국이 죄에 빠졌기 때문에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장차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재앙이 임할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남유다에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단 한마디도 빠짐없이 남유다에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이 시간 함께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들이 귀 기울여 듣고 각자 그의 악한 행동으로부터 돌이킬지도 모른다. 그러면 그들 행위의 악함으로 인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했던 재앙을 돌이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재앙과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그 말씀을 듣고 죄악에 빠진 남유다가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려 함입니다. 사랑하는 세나 친구들, 우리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랑의 말씀뿐만 아니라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이 있음을 또한 전해야 합니다. 심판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사랑과 위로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지 심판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심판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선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것까지입니다. 듣는 사람이 그 말씀을 좋아할지 그렇지 않을지는 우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세나 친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남유다 가운데 말씀하시는 죄에서 돌이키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이 시간 함께 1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너희의 행동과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해 말씀하신 재앙을 마음에서 돌이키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죄에서 돌이키기 위하여 두 가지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방법은 행동과 행위를 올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전하여 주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세나 친구들, 행동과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오늘날 우리가 우리의 행동과 행위를 바로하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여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삶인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루하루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세나 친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